오늘은 우리가 지금 앨범 나온 지 삼 개월 차 접어들고 있죠.
벌써?
와우.
오월 이십팔일에 나왔죠.
두 달 됐네.
아, 두 달째 접어, 아, 죄송합니다. 두 달째 접어들고 있는데 아, 죄송합니다.
한 달 어디서 가져왔네.
아, 한 달 전부터 열심히
불려, 불리려고.
마음이 좀 급했네요, 제가.
한 달 전부터 급했지 마음이.
조용히 하세요. 회의 중에 누가 떠듭니까 지금? 그래서
없으면서 지금 왜
회의 중에 누가 떠드냐?
이 개월이 됐잖아요. 드디어 정산 내역이 왔어요, 사실.
와.
음원 정산 내역. 드디어 정산 내역이 왔어요, 사실.
와.
어, 진짜요?
네.
아, 뭐 사 먹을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자, 자, 뭐 사 먹을 수 있을지, 뭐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기대해.
한 이 정도 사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인당? 아니면
인당.
합쳐서.
이게 제일 근데 클 수 있어. 그러면은 은혜.
햄버거.
햄버거 어디 어디?
버거땡.
버거킹, 버거킹.
무슨 와퍼?
베이컨 치즈.
오. 세트. 세트. 세트 오케이. 권능 씨.
저는 통 크게 갈게요. 짜장면 일 번 세트가 있습니다.
아, 나도 짜장면 하려고.
저는요, 그 피자스쿨에
아, 피자 헛 이런 거 아니고.
피자스쿨에 고구마 피자.
피자 피자.
아, 칠천
그 아니 잠깐만, 방문 방문해서 가져가는 거예요? 아니면 배달하는 거예요?
어, 아니 방문하죠. 근데 치즈 추가랑 갈릭 디핑 추가.
아, 방문.
그럼 만 원 정도.
네.
피클 못 사 먹네.
네, 제가 피클 안 먹어서.
<laughs> 아니 지금 먹고 싶은 거예요? 그다음 세이.
비에이치씨.
오.
와.
제일 믿음이 크네.
치킨무?
거기 황금 올리브 치킨을 먹는데.
오.
잠깐만, 지금 비건 아니신가요?
거기서 황금 치즈볼 추가.
추가?
추가하고 팔천 원 할인 받고 막 이런 거 아니야?
이야. 콜라 먹을 수 있나요?
콜라 못 먹어.
아, 콜라 못 먹어. 콜라 못 먹어.
맹물, 맹물에 치킨.
아, 맹물에 치킨?
아, 저희 일단 이거부터 알려드릴게요. 판매 횟수. 그러니까 곡을 스트리밍을 몇 번 했느냐.
오, 그거 나도 몰라. 두둥 두둥.
자, 오천육백오십
왜?
번을 네, 스트리밍 해주셨습니다.
왜? 왜?
진짜.
우리 노래 왜 들어? 어떻게 알았지?
중국 공장에서 삼천
거기서 천 번은
그 다음에 베트남 공장에서 천 원 해주셨고, 네, 그래서 우리한테 떨어진 돈이 일의 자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의 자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혹시 일 원 아니야? 십의 자리?
삼.
삼십일.
삼십일 원.
백의 자리?
구.
구백삼십일 원.
천의 자리?
삼.
오, 하나는 먹었어. 하나는 먹었어.
이거다. 이거다.
살았다, 살았다.
하나의 마이쮸.
오케이.
자, 그럼 만의 자리가 있을 것인가? 만의 자리!
두둥.
만의 자리까지 있습니다.
오.
만의 자리가 삼입니다. 이까지.
오.
그래서 총 삼만 삼천구백삼십일 점 오십육 원.
아, 아, 나는 한 오백팔십 원 들어올 줄 알았어.
근데 유통 수수료를 떼가기 전에는 합계 금액이 삼만 구천구백십구 원이에요. 그러니까 네.
어, 진짜 많이 들어주셨다.
우리, 우리가 그러니까 앨범에 오백만 원 가까이 썼잖아요. 그 중에 지금 아, 육백 넘게 썼잖아요, 저희가.
아니, 아니, 저 육백 넘게.
그 중에서 이제 조금씩 이제 돌려받고 있는 중이니까.
어, 되게
영차, 영차, 우리 힘냅시다.
영차, 영차.
네, 다 같이 영차, 영차 외치고 시작합시다.
아니 근데
영차, 영차.
영차,
근데 우리가 유튜브 시청한 게 횟수가 더 높아요, 오천 회보다.
네, 그것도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는 조회수가 몇이냐? 이만 사천백육십오
많이
이만
회 재생됐습니다.
어, 근데 지, 왜 이렇게 많이 보셨지?
그게 지금 보면은 오월 이십팔, 이십구일 완전 피크고 그 다음은 사실 이제
잔잔바리.
잔잔바리로 이제 조금씩 이제 치고 가는 느낌인데 그래도 지금 두 달 만에 이만 사천 뷰잖아요.
어, 너무 감사하네.
그러니까 한 달에 적어도 만 뷰, 그러니까 만 이천 뷰는 보셨다는 거니까.
진짜. 진짜 감사해.
정말 감사하죠. 우리가 막 그 전에 기반이 있던 것도 아닌데.
진짜 특.
홍보를 뭐 제대로.
네, 홍보도 제대로 이렇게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떤 걸 해나가야 될까 고민을 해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해요. 얘기했던 대로 우리 겨울에 이피를 준비를 해보고 싶은데 어떠세요?
좋습니다.
저 지금 삼만 원 있으니까 네.
초기 자금 삼만 원, 이피.
네, 네. 저희 삼만 원으로 앨범 만들기 한번 해볼까요?
어, 괜찮은데?
어? 진짜 해볼까?
삼, 지금 처음 예산 지금 딱 삼만 원이니까 삼만 얼마죠?
어, 괜- 재밌겠다.
아니 삼만 원 출금이 안 돼.
아니 아니야.
<laughs> 삼만 원이 출금이 안 되는데 어떻게 삼만 원 못 만들어?
나중에 지금 우리가 삼만 삼천구백삼십일 원 있거든요. 짤짤이들 버리고 삼만 사천 원으로 앨범 만들어 볼게요. 다섯 곡인데
아니지, 그것도 그 안에서 짜야지.
맞아.
아, 그 예산 안에서요?
어? 그럼 그럼 그럼.
거기서부터 시작해야지.
그러면 한 네 마디 곡 쓰고 <laughs> 네 마디짜리 우리 주변 사람들한테 잘 이렇게 해서 맞아.
맞아, 이렇게 해서 만원 행복처럼.
삼만 삼만
만 원의 행복.
만 원의 행복.
삼천 원의 행복, 삼만 사천 원의
만 원 행복.
어, 근데 재밌겠다.
행복.
그니까, 그니까.
그치? 좋았어. 앞으로 더 열심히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야.
오빠가 더 열심히 편집하시겠네.
아니, <laughs> 다 같이 열심히 해야지. 그런 의미로 우리 파이팅 한번 외치고 시작합시다.
전에 만들었던 거?
어? 또 하나, 둘, 셋, 넷.
네. The Bonfire in Back Garden.
The Bonfire in Back Garden.
The Bonfire in Back Garden.
예!
괜찮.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자, 다시 할게. 우리 단합된 모습 이렇게 지금 단합이 안 된 모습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The Bonfire in Back Garden.
The Bonfire in Back Garden. 아, 위로 올리는 걸로 마무리.
다시 한번 해볼래?
오늘
Bonfire in Back Garden에서 올리는 걸로.
The Bonfire in Back Garden.
이어 in Back Garden. 아닌데 아닌데.
The Bonfire in Back Garden.
든 오케이 든 딴 오케이.
딴.
자, 리듬 잘 맞추세요, 여러분.
어렵다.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 합주한다는 마음으로 하세요.
One, two, three, four.
The Bonfire in Back Garden.
짠.